네. 이거랑 외상까지.
네.
그러면 이게 신고자가 전화했을 때 지금 없는 상태인 건가요? 현장에 없고 지금 뭐 하- 안에 누군가 있는 것 같다고 그렇게 신고한 건가요? 연락이 안 돼서? 예.
화재도 났나 봐요.
예.
화재.
자, 반장님, 반장님, 상황실 전화했는데 그 보호자가 다른 곳에 있고 환자 집에 환자 집에 창문은 열려져 있는데 현관문은 닫혀져 있고 연락 두절 상태. 안에 부모님인지 뭐 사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다, 전 다른 거고요. 지금 반여 펌프차 지금 출동됐습니다. 시건 개방까지. 예.
야, 차를.
사십삼. 사십. 어디 어딘가요? 그 펌프차 분명 들어오고 있거든요. 뭐 안에 누가 계신 거죠? 예, 여보세요? 예. 아, 문이 어디 열려?
요거 요거 문이 잠겨.
이게 지금 잠긴 거예요?
응.
어.
왜요?
그, 그 다른 지병 있으세요? 그 우식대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따가 바깥에 나가 있을게요.
네.
안에 환자분 있으세요? 네, 지금 조금 사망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지금 반여피 비발 중인지.
그 반여피는 기술 실행 내렸고 지금 센터 고성력 비발합니다. 그 센터부가
그.
지금 보면 안쪽에 벌써 환자분 사망하셨어요. 그래서 시간도 조금 지난 것 같거든요. 보니까 몸에 사후관층도 다 왔고 시반도 다 보이고요. 아, 그러니까 몸이 뻣뻣하게 굳는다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많이 지나셨어요. 며칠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환자분 상태는 이렇게 엎드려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뒷모습만 보여요. 뒷모습만 보이는데 그런 거를 아직 보기가 좀 힘드신 거잖아요. 그런 건 본인이 선택하셔서 우리는 들어갈 건데 본인들은 판단해서 들어가서 확인을 하시고 싶으시면 들어가고요. 안 그러면 있을게요. 어, 시간이 너무 지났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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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사망하신 거가 딱 보여요?
네.
딱 확실하게.
네, 네. 네. 그치만 우리가 뭐 딱 사망했다 바로 판단 지을 수는 없어요.
어, 예, 이거 다.
그치만 이제 저희가 들어가면 아까 제세동기에 붙여서 확인하고 저희가 의사 선생님한테 최우식 대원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바늘이랑 친해지려고 하는 이제 그런 단계잖아요. 뭔가 공포심을 좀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단계인데 갑자기 너무 큰 어, 그런 사망 환자 같은 경우에는 보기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사람 보이나? 냄새 많은데. 뭡니까? 우리 아니 들어오지 말았어요. 들어오지 말았어요. 보면 안 돼요. 자, 자, 잠시만, 잠시만.
아, 뭐 혼자 있으고 냉 계시는 분.
시반, 시반이네. 안으로 보면 안 된다. 우리 조동혁 대원, 어, 동혁이랑 같이 갔을 때 제가 먼저 봤어요. 인지는 소방관들이 항상 소방공무원들이 먼저 합니다. 먼저 하고 걔네들을 앞세우진 않습니다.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을 보면 피티에스디, 트라우마가 올 수 있을 것이다 예상한 다음에 뒤를, 뒤에 빼버렸어요. 보지 마라 하고 그 부분은 우리가 진행하고. 머리 이거 날리면 되겠다.
함부로 이렇게 뭐 말을 못 낼 정도로 예, 그런 좀 약간 엄숙한 분위기였어요. 예.